안녕하세요. 여주 유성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여주시 점동면 사곡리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 매물입니다. 나지막한 산으로 둘러싸인 공기 좋고 조용한 동네에 집 앞으로 시원하게 강물이 흐르는 배산임수의 명당임을 느끼기에 충분한 주택입니다. 넓은 정원과 주택은 새로 입주하실 분이 텃밭과 조경 등 아기자기하게 꾸밀 수 있도록 자리를 남겨놔 소소하게 전원생활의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용하게 전원생활을 하고자 계획하시는 분들께는 더없이 좋을 듯 하고요. 주변에 페렴 씨씨, 소피아 그린 씨씨, 시그너스 씨씨 등 골프장과 점등파크 골프장이 있어 여가활동 후 쉬어가기 좋은 세컨하우스를 찾으시는 분들께도 아주 좋은 공간이 될 것입니다. 특히 요즘에는 복잡한 서울을 잠시 벗어나 자연과 벗삼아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오도 이촌을 준비하시는 분들께도 아주 좋은 장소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차 오 분 거리에 점동면 소재지가 위치해 초중고등학교는 물론 하나로마트, 농협, 우체국, 면사무소, 편의점 등 생활 편의시설이 다양하게 있어 생활의 불편함도 없습니다. 주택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자면 소재지는 경기도 여주시 점동면 사곡리에 위치했고요. 대지 면적은 사백삼십 제곱미터 백사십 점 공팔 평, 연면적은 백이십오 점 육이 제곱미터 삼십팔 평으로 이 층 주택입니다. 일 층에는 방 하나, 욕실 하나, 거실, 주방, 다용도실, 창고가 있고요. 이 층에는 방 두 개, 욕실 하나, 작은 거실과 넓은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옵션으로 천정형 에어컨 네 대 설치했고요. 난방은 엘피지, 상수도와 개발 정화조가 있습니다. 방향은 거실 기준 남향으로 주차는 두 대 가능합니다. 매매 금액은 삼억 구천만 원으로 약간 조정 가능할 듯 합니다. 조용하게 전원 생활하실 분, 오도 이천을 계약하시는 분, 나만의 별장처럼 사용할 세컨하우스를 찾으시는 분 모두 환영합니다. 또한 본인의 부동산 처분을 원하시는 분도 연락 주시면 최대한 거래가 성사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어지는 현장 영상과 사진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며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과 물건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이상 여주 알짜부동산 유성공인중개사 사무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장 사진 모습입니다. 측면에서 찍은 사진이고요. 측면입니다.
옆면에서 공중에서 찍은 사진이고요. 현장 촬영 모습 보고 계십니다. 정면에서 바라본 입구 쪽 모습이고요. 입구 쪽에는 이렇게 차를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콘크리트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집 전면의 모습입니다. 이 층 통창도 엄청 크고요. 일 층도 어, 베란다로 창이 넓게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아주 좋습니다. 지금 잔디가 일부 심어져 있고요. 그리고 텃밭을 조성할 수 있도록 이렇게 어, 흙 상태로 되어 있고요. 철제 난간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조경이 아직 덜 되어 있는 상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사용 승인을 받고 준공을 낼 예정입니다. 건물 외부 모습을 한번 촬영해서 보겠습니다. 외부 뒷모습은 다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어서 잡초라든가 풀이 자라지 않도록 어, 미리 이렇게 포장을 해놨습니다. 삥 둘러서 콘크리트로 어, 포장을 다 어, 해 놓아서 이제 풀이 나지 않게 되어 있고요. 전면에서 바라본 입구 모습입니다. 집에서. 그리고 현관이고요. 현관에서 들어가시면은 어, 좌측으로 이제 신발장이 있고요. 내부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들어가시면은 좌측으로 주방과 거실이 이렇게 아까 밖에서 보았던 창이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는 냉장고가 두 대가 들어가는 공간을 만들어 놨고요. 네, 거실 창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주방 모습은 이렇게 디귿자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주부들이 활용하시는 불편함이 없도록 어, 주방 설계가 잘 되어 있고요. 주방도 이렇게 창을 크게 만들어서 환기가 잘 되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여긴 다용도실. 네. 일 층에 있는 방, 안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붙박, 붙박이장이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창도 아주 크게 빼서 어, 햇볕이 아주 잘 들어오게끔 했습니다. 일 층 욕조입니다. 어, 욕조가 잘 설치되어 있고요. 샤워부스도 칸막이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일 층에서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밑에 어, 창고 공간인데 어, 수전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층 계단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계단이 어, 높이가 낮고 넓, 어, 넓게 이렇게 되어 있어서 어, 올라가는데 이렇게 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이 층에 올라오면 이렇게 거실처럼 작은 공간이 있고요. 왼쪽에 있는 공간은 전부 수납장으로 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이 어, 엄청 많습니다. 이렇게 열어보시면 이게 전부 다 수납 공간이 이렇게 칸막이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이 층 올라오는 계단 음, 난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층에 있는 방입니다. 밖에서 보셨던 창이 크게 나와 있고요. 여기 이제 턱도 이렇게 사람이 충분히 앉아서 눕거나 차를 마시거나 책을 볼 수 있는 공간으로 이렇게 활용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이 층에 있는 이제 방이 이렇게 조그만 방이 또 하나 있고요. 여기도 창을 크게 해놔서 개방감이 좋고 밖이 훤하게 보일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이 층에 있는 다른 욕실입니다. 이상 집 내부 모습을 보셨고요. 구매 결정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